오늘의 양식 제목은 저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음이니라. 본문은 로마서 14장 4절입니다. 남의 하인을 판단하는 너는 누구뇨? 그 섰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제 주인에게 있음에 저가 세움을 받으리니 이는 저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음이니라. 내 자식을 남이 흉보면 부모는 너무 화가 납니다. 당신이 뭔데 내 아이에 대해 나쁜 말을 하냐고 말을 하겠지요. 마찬가지로 하나님도 자신의 자녀 흉보는 것을 싫어하십니다. 남에 대해 부정적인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은 너는 누구뇨 하는 바울의 책망을 받아야 합니다. 흉보고 싶은 사람이 보이면 저 사람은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생각합시다. 다른 사람의 눈치를 많이 보고 하고 싶은 말을 하지 못하는 사람은 자신에 대해 자존감이 낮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갈 때도 같은 마음이 듭니다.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이 부끄럽고 혼날 것 같은 느낌이 들지요. 바울은 남의 하인을 판단하는 너는 누구뇨 하며 남을 판단하지 말 것을 말합니다. 이 말씀은 자신에 대해서도 적용됩니다. 하나님의 것인 남을 판단하면 안 되는 것처럼 나도 하나님의 것이기에 스스로의 연약함을 판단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우리가 서 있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 모두 우리의 주인이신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세우시길 바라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보통 사람들은 자신의 부족함에 집중하고 다른 사람의 부족함을 들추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세우고 싶어 하십니다. 이제 우리는 자신이나 다른 사람의 넘어지는 것에 집중하지 말고 세워지는 순간순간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이렇게 세움을 받았습니다. 저분이 저렇게 세움을 받았군요. 우리가 서 있다면 하나님의 권능으로 세움을 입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서 있는 것이 내 자랑이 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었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들입니다. 그러기에 모든 순간이 하나님과 우리 성도들 서로 간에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자주 넘어지고 주변에 넘어지는 사람을 보면 손가락질합니다. 그런데 이제 세우시는 하나님께 집중하고 세워지는 순간순간에 집중해서 감사하는 삶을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